엄마 요리 만들어줘요.
여기 만들어줬어요.
옥수수 삶아주세요.
여기 옥수수 삶았는데?
엄마 줘야지.
고맙습니다 하면 줄 거야.
어? 주세요.
고맙습니다 하면 줄 거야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엄마 주세요. 고맙습니다. 냠냠냠냠냠냠냠냠. 또 무슨 요리 할 거예요?
생선이요.
생선이 어딨지?
이거지 노래 줄게. 이거 새우. 이거 새우.
좋았어.
이거 새우. 작게 잘라서 해줄게.
네.
작게 잘라서. 야, 야, 야. 아, 생선 여기.
응.
이것도 이거.
맛있겠다.